아, 아, 뭐야 이게? 팩터뷰 엠씨 공개 모집? 우대 조건. 엠씨 장원보다 출연료 적은 사람. 나보다 적은 사람이 어딨니? 뭐야 이게 이게 이 이런 이런 이런, 이런 불법 전단지 이런 걸 이런 걸 삐라라고 하는 거예요. 이런 걸 이런 걸 이. 자, 오늘의 주제 삐라. 이런 개삐라. 자, 삐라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할 분이 계십니다. 탈북민 유튜버 박유성님 모셨습니다. 나와주세요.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어우.
네. 어휴, 이거 잘 만들었네.
<laughs>
저 싸요, 이분보다. <laughs> 출연료.
욕심이 많네. 이게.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북한에서 깃털처럼 가볍게 날라온 남자, 북한 남자 박유성입니다.
음.
반갑습니다.
박유성 씨 잘생기셨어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.
어, 저는 남남북녀라고 알고 있어서 남자
그러니까, 그러니까 왜 이러세요? 다 그런 건 아니나 봐요. <laughs> 엠씨 장원보다는 훨씬 쌉니다.
<laughs> 약간 인성이 글러먹었어. 닥쳐 임마. <laughs> 자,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아, 네, 잘 부탁드립니다.
예.
네.
대북 전단지 관련된 이야기가 좀 조심스럽긴 합니다.
그렇죠.
민감한 사안이니까 조금 두렵긴 하지만 오늘은 삐라의 모든 것, 삐라 팩트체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굉장히 민감하죠.
이 삐라가 뭡니까?
이게 일본어 아닌가요? 저는 이제 그렇게 알고 있는데.
전문가를 불렀는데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합니까?
<laughs> 싸잖아요.
대북 전단지, 대남 전단지에 이제 삐라라는 이름을 쓴 게 이제 굳혀진 거죠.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까? 그 삐라 안에는?
한국의 어떤 자본주의 뭐 일상, 세계화, 드라마, 영화, 보도, 북한 주민들이 좀 계몽하게끔 이렇게 만드는 자료들이 많더라고요.
어, 어, 네. 혹시 북한에 있을 때 남한에서 날린 삐라를 받아본 적이 있으십니까?
네. 받아보기는 어렵죠. 왜냐하면 저는 이제 내륙 지방에 살아, 살다 보니까 이런 삐라들은 이제 요 디엠지 근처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접한다고 들었어요.
음,
삐라를 많이 이제 산이나 뭐 이런 데서 발견을 하는데 북한 당국에서 굉장히 철저하게 정말 조사를 하고 그걸 본 사람들 다 추적해서 진짜 엄중하게 처벌을 했거든요.
네, 네,
그래가지고 좀 약간 무서워하고 사람들이 삐라를 두려워해요, 일단은.
네.
네.
음, 제가 듣기로는 거기 뭐 쌀도 들어가 있고 여러 가지 생필품들이 들어가 있다고 이야기를 들었는데요.
북한 주민들이 사실은 경제적으로 제일 어렵다 보니까 일단 쌀이나 라면 이런 것들을 보내는데 초콜릿 그리고 뭐 사탕, 과자 이런 것들 굉장히 예전에 많이 왔거든요.
네, 네,
근데 이런 거를 무조건 주우면 당국에 바로 바쳐라, 이렇게 계속 교양을 시키고요.
음, 네, 음, 음.
혹시라도 이런 걸 먹었다, 나중에 그게 발각이 됐다, 엄청난 처벌이 따릅니다.
어, 어떤 처벌이요?
적게는요, 노동단련대 육 개월이라고 해서 이제 아오진 없어졌다니까 거기는.
아오지? 아오지야요.
아, 아니야요.
가짜뉴스입니까?
가짜뉴스예요. 팩트체크 했습니까?
안 됐죠.
에, 이거 진행하는 사람이 이러니까 이런 전단지 날아다니는 거 아니에요.
네.
운덕광산으로 바뀌었어요.
뭐라고요?
운덕광산.
운덕광산 이름만 바뀌었네.
이름만 바뀌었어요.
<laughs> 옳소.
옳소!
그러니까 실효성이 전혀 없네요. 남북관계의 미래를 봤을 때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내용이지 않습니까?
이거 정말 옛날에 하던 짓거리 아닙니까?
네.
지금도 이걸 하고 있다고 하니까 저는 좀 안타깝더라고요.
음. 어. 저도 어렸을 때 제가 경기 북부에 살았거든요.
네.
그래서 삐라를 굉장히 좋아했습니다.
네, 왜요?
그거 갖다 주면 공책으로 바꿔주거든요.
네. 아, 그러면 북한 사람들도 좋아할 만 하겠다.
음.
삐라 주워다가 이제 장, 당국에 바치고 이러면 이제 돈도 좀 주고 공책도 좀 주고 이러면 좋을 텐데 북한은 전혀 그렇지 않죠.
음. 네. 음.
탈북민들 중에서 삐라 보고 탈북했다는 사람 단 한 명도 본 적이 없어요.
그런데 날리는 거구나.
그런데 날리는 거예요.
야, 너 임마 삐라 날리지 마, 임마.
삐라 날리지 마.
<laughs> 삐라를 보내는 이유가 뭘까요?
<laughs> 보내는 사람 입장에서는 본인들은 북한 주민들에게 정보성을 제공해 준다라는 입장에서 보낼 거고요.
음. 네.
어떤 내용이라든지 물자라든지 이건 다 다릅니다.
음.
예, 근데 지금까지도 뭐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. 네.
음, 알겠습니다. 그 북한 이탈 주민분들 사이에서도 이 삐라 살포에 대한 의견이 분분할 것 같은데 대세는 어떻습니까?
그렇죠. 네. 아, 제가 뭐 일반화를 해서 대변할 수는 없지만 북한 주민들도 알아야 될 권리가 있지 않겠습니까?
네.
예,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사람들이 알아야 돼요.
음.
그러려면 이제 북한 주민들한테 정보성을 제공을 해야 되는데 정보 해주는 거 괜찮아요.
네.
근데 그거를 대한민국 법 테두리 안에서 법을 지키면서 그 사람들한테 알려줘야 되고 사실만 알려줘야죠.
네. 음.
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. 전반적인 의견은 파악이 안 된 겁니까?
아, 그렇죠. 삼만 명을 제가 모아서 <laughs> 물어볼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?
<laughs>
네.
알아와야지.
외국에 계신 분도 많아요.
네. 그 저희까지 너무 진지하면 진짜 무슨 전쟁이라도 날 것 같잖아요. 환기 차원에서 개인적으로 궁금한 걸 한번 물어봐도 되겠습니까?
개인적으로 궁금한 거면 제가 대답을 안 해도 되죠. 이건 출입료에 포함이 안 된 것 같으니까요.
돈에 환장하네 이 친구 진짜.
<laughs> 자본주의 좋습니다.
<laughs> 아, 완벽한 자본주의자가 됐습니다.
<laughs>
예. 저 같은 스타일이 먹힐 수 있을까요?
아, 완전 완벽하게 먹힙니다. 네, 여기서 잘 안 되면요, 북한으로 가세요.
뭐요? 무슨 말이에요 지금?
아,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좀 체격이 있어야 그래도 약간 미남형에 들어가요.
어, 북한 욕도 좀 배워보고 싶은데.
전형적입니다. 그렇죠. 북한 욕이요? 여기 욕해도 돼요, 근데?
알아서 할게요.
아, 저 새끼 왜 여기 나와 있니? <laughs> 머절산 왜 여기 와 있습니까?
머절사는 뭐예요?
그러니까 머저리가 여기 나와 있냐? <laughs> 아이고, 욕 좋아하세요?
저 또, 아, 그럼요.
취향이 독특하시네.
아, 욕 안 좋아하십니까?
뭐 하나 보여주시죠.
친해요, 야, 자, 친해요.
에, 친해, 에, 친해요, 친해요.
친해서 그래요. 친해서 그래요. 친해. 네, 오늘 삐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. 무엇보다 대화로 해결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겠죠. 아무쪼록 남북 간의 원활한 소통이 이루어져서 하루빨리 이 사태가 진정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 바쁘신데 시간 내주신 우리 박유성님 감사드리겠습니다.
아유, 아닙니다. 다음 주에는 제가 여기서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 네. 팩트맨 엠씨 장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안녕.
감사합니다.
아, 동무들, 아, 삐라 뿌리는 소리 이제 좀 그만 들렸으면 좋겠습니다.